이 시각 여야 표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시시각각 투표율이 집계되고 있는 가운데 여야 모두 긴장감 속에 추이를 지켜보고 있는데요. 기대보다 다소 낮은 투표율에 각 당은 투표 독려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국회 취재기자 연결해서 각 당 분위기 살펴보겠습니다. 이승국 기자 전해주시죠.
네, 새누리당은 현재 시간별로 집계되고 있는 투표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안형환 중앙선대위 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새누리당은 투표율에 따른 유불리를 생각하지 않는다며 오후 늦게라도 꼭 투표장에 나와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김무성 대표는 오늘 오전 부산에서 투표를 마치고 투표율의 과반 의석 확보에 운명이 달렸다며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해 꼭 투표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김 대표는 투표를 마치고 서울로 올라와 당사에서 총선 상황을 지켜볼 예정입니다.
네, 야당 분위기도 궁금한데요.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 상황은 어떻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은 현재까지의 투표율이 기대치보다 낮게 나오면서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최대 승부처인 수도권 투표율이 전국 평균치를 다소 밑돌면서 야권표 분산과 맞물려 100석 달성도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더민주는 대변인 명의의 논평을 내 주권자의 위대한 힘을 꼭 투표로 보여달라고 호소했고, 문재인 전 대표도 트위터에 김인사 대천명이란 글과 함께 투표해달라는 독려글을 올렸습니다. 국민의당도 박선숙 사무총장 등 주요 당직자들이 당사에 나와 매시간 올라오는 투표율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특히 싹쓸이를 기대하는 호남과 한석 이상의 의석 확보를 노리는 수도권 투표율 추이를 살피고 있는데요. 오전 7시쯤 자택 인근 투표소에서 부인 김미경 서울대 교수와 함께 한 표를 행사한 안철수 대표는 정치가 국민을 무서워해야 한다며 투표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안 대표는 오후 6시쯤 개표 시작에 맞춰 당사에 마련된 선거 상황실을 찾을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